최근에 반도체 괜찮잖아요. 좀 조정을 받긴 많았지만. 오히려 지금이 반도체는 그래도 좀 예전보다 나아졌지만 2차전지가 너무 힘든 상황인데 오히려 지금 2차전지는 매수 기회를 봐야죠. 테슬라가 원하는 것도 그런 것들일 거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관련주들, 반도체, 뭐 AI 관련주들, 뭐 GPU, 뭐 엔비디아 지금 많이 떨어져서 저는 엔비디아 지난주 10% 떨어졌잖아요. 나이스라고 봐요, 저는. 없는 분들 왜 되게 사고 싶었던 분들 있잖아요. 전 진짜 나이스라고 봐요, 지금. 이제쯤 한번 비벼볼 만하다.
중국과 미국의 전기차 싸움의 포인트는 슈퍼 301조라고 보시나요?
포인트죠. 거기서 막 관세를 더 세게 때려버리고 전기차 쪽에 때려버리게 되면은 중국이 저렇게 못 나오죠. 그때부터 이제 미국이 협상 카드를 가지고 이제 보조금을 주라라고 하든지 뭔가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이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보시나요?
그럼요. 전 열심히 요즘 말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한 작년 연말 올해 초 이럴 때 반도체 매수하시라고, 2차전지도 좋지만 여러분들 2차전지 한참 잘 갈 때, 작년이었나? 그때 2차전지 한참 잘 갈 때도 조금 잘 가는 거 수익 실현 좀 하시고 반도체 넣으세요. 반도체 꼭 넣어야 됩니다. 너무 이제 몰빵 한 업종에 몰빵하지 마시고 업종 한 두세 개는 가져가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그때 엄청나게 혼났는데, 최근에 반도체 좋죠? 괜찮잖아요. 좀 조정을 받긴 많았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이 반도체는 그래도 좀 예전보다 나아졌지만 2차전지가 너무 힘든 상황인데 오히려 지금 2차전지는 매수 기회를 봐야죠.
테슬라의 로보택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로보택시도 저는 좀 브릿지 같아요. 이게 느낌이 원래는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항상 걱정을 고민을 하고 있었던 테슬라잖아요. 근데 이번에 최근에 저는 애플이 완전 자율주행을 포기하면서 애플카를 잠깐 내려놓은 이유, 그리고 테슬라는 사실 지금 완전 자율주행을 한다 하면은 그 선두 기업은 무조건 테슬라예요. 왜냐하면 테슬라는 지금까지 그 오랜 기간 동안 전 세계 그 많은 자동차들이 운행을 하면서 그 데이터베이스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 자율주행을 하게 되면 테슬라가 저는 1위 업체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직까지는 뭔가 완벽하게 완전 우리가 얘기하는 정말 완전 자율주행으로 가기에는 무리가 좀 있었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브릿지로 로보택시를 넣어서 이제 로봇이 운전한 택시 이런 식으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것도 괜찮은 어떤 전략이라 보고 있고, 그러면 우리가 또 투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뭘 사야 되냐? 로봇주, AI주, 전기차 이렇게 세 개가 한꺼번에 있잖아요. 로보택시 하면은. 로봇 하면은 당연히 AI를 빠뜨려 놓을 수가 분명히 없을 것이고, 뭐 우리가 지금 보면은 지금은 AI 하면은 챗GPT나 이런 레벨에 있는데 로봇에 들어가는 AI는 또 더 높은 수준의 AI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뭐 AI 하면 떠오르는 그런 반도체라든지 GPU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성능이 더 높은 제품들을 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거든요. 분명히 테슬라가 원하는 것도 그런 것들일 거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관련주들, 반도체, 뭐 AI 관련주들, 뭐 GPU, 뭐 엔비디아 지금 많이 떨어져서 저는 엔비디아 지난주 10% 떨어졌잖아요. 나이스라고 봐요, 저는.
없는 분들 왜 되게 사고 싶었던 분들 있잖아요. 전 진짜 나이스라고 봐요, 지금. 이제쯤 한번 비벼볼 만하다, 지금부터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오히려 테슬라 로보택시가 우리에게 앞으로 우리가 뭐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좀 보여준 결과, 로보트, AI, 전기차, 그리고 그 밑으로 들어가면 또 굉장히 많은 반도체 이런 업종들이 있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2차전지도 반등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그게 직접적인 어떤 테마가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근데 이제 충분히 그쪽 업종에게 핫한 이슈를 만들어줄 만한 어떤 테마는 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2차전지는 뭐 충분히 쉬었다고 봐요, 사실은. 너무 많이 쉬었고, 솔직히.
중국도 우리나라와 같은 기술력이 있을까요?
있긴 있죠. 중국도 기술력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잘하는 게 이제 어디 딴 데 갖고 오는 거 이제 복사, control CV 하는 거, 카피 이런 거 되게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도 보면은 중국이라는 그런 국가를 봤을 때 저는 우리나라는 사실 새로운 기술을 만드는 쪽이죠. 기술력이 있어서 새로운 기술을 만드는 쪽인데 중국은 오히려 새로운 기술을 만든다기보다는 새로운 기술이 있으면 그거를 딱 가져와서 카피를 한 다음에 가격 경쟁력을 줄 수 있는 게 사실 중국의 최고의 장점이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개발, 새로운 걸 만들고 중국은 이제 만들어져 있는 걸 갖고 와가지고 가격을 떨구는 거, 막 생산을 엄청 해가지고 제조력을 통해서 그게 이제 중국의 장점이라 보기 때문에 중국이 기술력으로 우리나라를 앞설 때는 오지는 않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모든 사실 기술력이 워낙 많기 때문에 뭐 그 중에서 좀 우리나라 앞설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긴 있죠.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을 이끄는 이런 기술들 중에서는 우리나라를 앞서지는 못할 거라 봐요. 당분간.
그러면 지금 현대와 기아차의 상황은 어떤가요?
현대기아차 thank you죠. 현대기아차 오늘 사실 저는 올해 가져가야 되는 테마를 3개 정도만 얘기하라고 하면은 반도체, AI, 자동차. 자동차는 전기차와 일반차 다 들어가고, 그리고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차는 지금 분위기가 되게 좋고, 그러니까 포트폴리오가 좀 다양해요. 그러니까 현대기아차랑 테슬라를 많이 비교를 하는데 사실 이거는 <clears throat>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비교하는 거랑 좀 비슷하다 봐요. 그러니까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차이는 SK하이닉스는 정말 반도체만 하는 기업이고 삼성전자는 반도체에다가 휴대폰도 팔고 뭐 가전도 팔고 다 파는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에 대한 포트폴리오가 삼성전자는 굉장히 다양한 기업이고 SK하이닉스는 그냥 반도체만 하는 기업인 것처럼 자동차를 봤을 때 현대기아차와 테슬라 보면 테슬라는 전기차만 하는 기업, 하지만 현대기아차는 전기차도 하지, 내연기관도 하지, 하이브리드도 하지, 그리고 수소도 하지. 그러니까 사업에 대한 포트폴리오가 되게 다양한 기업이 현대기아차라 보거든요. 그래서 현대기아차는 지금 저는 올해 정도부터는 가져가고 공부를 해봐야 되는 중요한 기업이라 생각합니다.
요즘 환율은 어떤가요?
환율이요. 우리나라는 어쨌든 환율이 이렇게 되면 불리하죠. 근데 지금 환율 시장을 봤을 때 되게 많이 걱정을 해요. 뭐 1,300원대, 1,400원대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 뭐 이거는 뭐 IMF 이후에 뭐 최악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요. <laughs> 이게 모든 국가들은 30년 전과 지금의 기준이 똑같을 수가 없어요. 모든 국가들은 발전하고 성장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그 나라의 경제를 뭔가 기준 삼는 이제 환율 가격대도 전 바뀌어야 된다라고 봐요. 우리나라는 너무 1,300원 넘어가면 경기를 하는데 그건 옛날 얘기죠. IMF 때문에 제가 <laughs> 항상 제가 어렸을 때 얘기인데 <laughs> 제가 사실 IMF를 저희 집이 거의 직격탄을 맞아가지고 휘청했기 때문에 그때에 대한 기억이 너무 명확한데 그때나 지금이나 사실은 좀 달라요. 우리나라도 펀더멘탈이 훨씬 더 좋아졌기 때문에 너무 이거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 첫 번째. 그 두 번째는 지금 이게 만일 우리나라 환율만 요모양 요꼴이면은 좀 힘들죠. 근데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국가들의 환율이 지금 다 엉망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미국이 지금 금리 인하 시점이 늦어지고 있죠. 그리고 미국 뭐 유가라든지 미국 내 쿵짝쿵짝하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면 달러만 강해요. 달러만. 나머지 환율은 다 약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아, 이 정도면은 뭐 괜찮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외환당국도 원래는 뭐 굳이 나설 필요 없다라고 했는데 구두 개입은 했죠. 구두 개입은. 구두 개입 하다 보자 확 안정 찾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지금 이런 상황을 우리나라 금융당국도 워낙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환율에 대한 걱정은 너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는데, 결국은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언제가 되냐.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시기는 시장이 원했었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잖아요. 3월 달부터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저는 3월 달에 안 한다, 상반기에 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었고, 결국은 그때 제가 3월 달 안 한다고 했을 때 진짜 다른 <laughs> 방송도 나가면 리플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결국은 이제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고민인 게, 원래는 제가 7월, 9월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걸 더 미뤄야 되나? 라는 고민을 요즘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이번 주에 아마 PCE가 발표가 되게 되면은 그 PCE 보고 제 아마 최종 저의 의견이 바뀔지 안 바뀔지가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금리 인하가 이제 원래 지금까지는 좀 그거였다고 봐요. 금리 인하를 좀 빨리 할 수 있을 것에 대해 빨리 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시장에 엄청 들어갔는데 늦어지니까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면서 환율도 튀고 지수도 뭐 종목들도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밀리고, 그러니까 그런 기대감이 사라지는 과정이라 봐요, 저는 지금이. 그래서 오히려 이런 기대감들이 사라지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짜증나는 물량들이 나오게 되면은 다 받아 먹어야죠.
금리 인상 얘기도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사람 큰일 나요. 지금 그건 아마 누구보다 연준 위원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연준은 항상 보면 그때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각자 역할이 다 있어요. 연준 위원들 역할이 다 있는데, 원래 이제 인플레이션 되게 심했을 때 우리가 점도표라는 게 나오잖아요. 근데 점도표를 사실 누가 누가 찍었는지를 몰라요. 공개가 안 돼가지고. 근데 예전에 금리 인상기 때 누가 뭐라 해도 맨 위에 점도표를 찍은 분 있었죠. 제임스 불러드. 엄청나게 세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점도표를 맨 위에 찍은 게 거의 저 사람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정도였는데, 항상 그럴 때마다 무슨 이슈가 있을 때마다 연준은 각 위원들끼리 뭔가 역할 분담이 다 이루어져요. 그래서 누구는 굉장히 비둘기파적으로, 누구는 굉장히 매파적으로, 그리고 파월 의장은 오히려 말을 아낍니다.
왜냐면 파월 의장 입으로 던지는 게 거의 그냥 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연준의 전체 의견이 되기 때문에 파월 의장은 말을 아끼는 대신에 연준 내 분위기를 뭐 연준의 뭐 비공식 대변인 팀이라고 기자 그런 분이라든지 아니면 연준의 이 FOMC 구성 인원들 뭐 닐 카시카리 총재 최근에 매파죠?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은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이런 분들을 통해 가지고 툭툭 던지는 거죠, 시장에. 저도 그게 연준의 한 시장과의 소통 방법 중에 하나라고 좀 보고 있긴 있어요. 근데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는 뉘앙스가 아니었고 이게 우리나라 언론이 또 헤드 타이틀 희한하게 딴 게 금리 인하, 야 우리 금리 인상 할 거야 이게 아니고 만일 지금 인플레이션이 아주 애매하고 유가도 올라가고 하니까 진짜 애매하면 우리는 금리 인상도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도구를 다 가지고 있다라고 평소에 이해했던 게 파월 의장이기 때문에 그냥 모든 도구라는 그 표현에서 금리 인상이라는 구체적인 어떤 표현으로 좀 바뀌었을 뿐이지 달라진 건 사실 없거든요. 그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연준이 만일 지금 금리 인하를 진짜 심각한 문제는 연준이 이제 금리 인하를 막 하던 중이었어요. 근데 그러다 갑자기 금리 인상을 해요. 이건 진짜 큰 문제예요. 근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계속 동결이잖아요. 이렇게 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인상도 인하도 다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 연준은 그게 싫은 거예요. 예전에 했었던 실수가 인하로만 가다가 이게 잘못되니까 세게 올렸거든요. 이거를 안 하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굉장히 신중하게 다가가고 있는 거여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각자 역할론에 따라서 그냥 얘기를 잘하고 있는 것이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 봅니다. 저는.
그러면 금리 인상을 크게 할 일은 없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안 하죠. 지금 인상하면 어떻게 하고 지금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 높다고 그러는데 지금 여기서 인상해버리면 미국의 부동산 다 작살납니다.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